살짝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네.
어우, 냄새가?
저, 그 주, 주걱에 든 거.
음. 약간 느낌이 그 달달함이 없는 백설기를 먹는 느낌?
음.
음.
그리고 미숫가루에서 그 안에 약간 덜 풀리고 뭉쳐있는 부분 한 번씩 씹히잖아요.
네. 네.
약간 그 느낌도 있어요.
네. 그 느낌도 있고.
이거는 아프리카의 전통 가옥이거든요.
음.
아, 전통 가옥.
예. 이 안에서 사람들이 다 모여 사는 거죠.
야, 완전, 네.
이 한 집에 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저 안에서 이렇게 어, 음식도 먹고 잠도 자고 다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저 불이 펴져 있는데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저기서 아프리카 전통 음식,
예. 아. 네.
음.
우갈리,
우갈리.
음.
어, 또 어, 사자라고도 하잖아요.
아, 사자는 제가 들어봤어요.
예, 그거는 이제 말라위나 이쪽에서는 사자,
네, 네, 네.
싸자.
그리고 탄자니아나 이런 쪽에서는 우갈리,
우갈리.
우갈리.
이렇게 어, 불리는데요.
음.
음.
전통 음식이에요.
음.
아, 맛있겠다.
한번 직접, 어, 벌써 침이 고여요?
먹을 수 있어요? 아우, 좀, 예, 좀 배가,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들어가서 한번 체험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예, 예, 예. 이거를 부어보세요. 여기다 부어갖고 이걸로 이렇게 막 부어가지고 이렇게.
어, 네. 네.
이게 옥수수 가루.
예, 이게 옥수수 가루예요.
음.
자꾸 이제 이렇게 빡빡해질 때까지 음. 어기, 이게, 이게, 이게.
음식도 음식이지만 눈이 너무 맵네요. 아. 관장님, 사나이 울리는 음식인 것 같아요.
예?
와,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데요.
<laughs> 근데 아프리카 사람들은 매일 한
와.
맞아요. 예.
집에서 이렇게 하고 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예, 이걸 자꾸
가스불 가지고 이렇게 사는 게 그 얼- 얼마나 진짜 편리한 일인지 이런 걸 해보면 다시 알게
네.
쉽지 않죠?
되는 거예요. 아, 아까 요령이 좋으셨는데 이게 아, 이제 많이 뻑뻑해져가지고.
네. 누룽지 생기겠는데요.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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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laughs> 네.
한번 해보세요. 이거 잡아볼게.
이거를 돌려갖고, 이게 뭉쳐놓으면 되나요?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게 다 뭉쳐가지고 하나로 됐을 때
네. 네. 음.
근데 진짜 밥이나 국수에 비해서 되게 간편하고 빨리 준비가 되는 음식이네요.
네.
제가 다 됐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떡 같기도 하고.
음.
네.
저는 이제 자주 먹은 거라 괜찮은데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네. 음, 살짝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네.
이런 거. 어우, 냄새가.
저, 그 주, 주걱에 든 거.
음. 약간 느낌이 그 달달함이 없는 백설기를 먹는 느낌?
음.
음.
그리고 미숫가루에서 그 안에 약간 덜 풀리고 뭉쳐있는 부분 한 번씩 씹히잖아요.
네. 네.
약간 그 느낌도 있어요.
네. 그 느낌도 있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좀 식혀가지고 먹는 방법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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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밥인 거죠? 밥.
밥이죠, 밥.
우리한테는 쌀밥.
네.
네.
이 손으로 이렇게 집어서 주물럭주물럭 해요.
네.
이렇게.
아, 바로 이렇게요?
네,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이게 이제 찰지게 되거든요.
네. 예.
이렇게 찰지게 되면 여기 이제 고기 이런 것들을 곁들여서 이렇게 먹게 되는데 이거를 음, 맛있네요.
음. 네.
음. 일종의 만두를 만드는 거네.
음. 오!
맛있어.
맛있어요.
아, 네.
음.
음, 이것도 이렇게.
음.
나물은 그냥 참기름 들어간 우리 시금치 무침이네.
어, 근데
너무 맛있어요.
음.
이게 영양식이 들어가 있어요.
어, 예. 음.
음. 네.
음.
케일, 케일.
아, 케일이요?
네.
시금치가 아니라?
네, 몸에 좋은 케일 같은 거를 많이 넣고, 그러니까 그냥 먹은 것 같지만
음.
맛있네요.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갈 수 있는 음식 이런 걸로 나물을 하거든요.
음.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케밥? 약간 케밥 느낌.
음. 약간 카레, 카레 양념 같은 것도 약간 돼 있고, 향신료 느낌도 나고.
네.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내 스타일인데?
음.
실제 여기다가 이제 카레를 넣고 볶기도 하고 카레를 위에 음, 곁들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도 이제 아까 그 케일 같은 거라든지 주변에 그때그때 계절에 따라서 나는 야채 이런 걸로 이렇게 반찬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곁들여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네. 어, 너무 맛있다. 네. 음. 맛있어요. 어, 무슨 소리가 좀 나는 것 같은데요? 아, 오, 오, 어, 누구 계셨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앉으시죠.
아, 아, 커피 로스팅하고
실례합니다.
이쪽으로
계셨어요.
음.
앉으시고요.
네.
아이고.
네. 여기는 어, 커피 체험하는 곳이에요.
네. 네.
어, 우리 친구는 에티오피아에서 직접 온 리디아예요.
분나. 네.
음.
아, 예, 인사 한번 하세요.
이디야. 어? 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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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말 잘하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걸 ቡና 세레모니.
어. 네, 분나 세레모니.
예, 이렇게 이제 그 생두를 이렇게 볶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까매지죠. 예, 아, 이렇게 볶아가지고 이제 체험을 할 텐데, 먼저 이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어. 네.
이 지금 잔디 이렇게 풀을 앞에 깔아놨잖아요.
예.
에티오피아에서는 이제 손님이 이렇게 들어오시잖아요.
예.
그러면 환영합니다. 아, God bless you.
음.
음.
God bless you.
예, 이런 뜻으로 이렇게 깔아서 환영을 하는 거고요.
네. 네.
저 앞에 있는 그게 이제
네.
절구.
예, 절구같이 생긴 뿌라무타치라는 건데, 저기다 놓고 빠는 거예요.
예.
음.
예. 저기다 한번 이제, 예, 한번 해보세요.
오늘 빻는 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걸로.
인간 그라인더.
<laughs>
뭐 이렇게 한번 그래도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면. 아, 이렇게 콩콩콩콩 그냥. 네. 이게 또 커피를 어떤 맛을 원하냐에 따라서 이거 굵게 가느냐 또 얇게 가느냐 있- 있거든요.
그쵸. 얇게 가느냐.
방금 보니까는 미디움으로 가신 것 같은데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미디움. 네. 미디움 템포로 해주세요. 네.
아, 이렇게 지금 손으로 여기를 딱 커버하시고 그- 이게 찧었던 게 튀어나와요, 튀어나와.
음. 튀어나오죠.
아.
이게 이제 제베네라 그래요.
제변에.
예, 흙으로 이렇게 빚어가지고 만든 항아리인데 여기다 이제 끓여서 이렇게 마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에티오피아에서는 세 잔을 마시거든요.
네.
세 잔,
음.
의미가 있습니까?
세 잔.
세잔의 의미?
예, 예, 예. 첫 번째 잔을 아볼이라 그래요. 아볼.
아볼.
응, 아볼.
네.
아볼은 우애의 잔이에요.
음.
우애의 잔.
네. 우애.
예, 우애, 우애.
약간, 약간 친분을 이렇게 좀, 어, 너랑 나랑 친구다.
예, 그렇죠.
약간 이렇게, 네.
예. 두 번째 잔을 토나라 그래요.
토나.
예.
토나.
아, 이거는 평화, 화평.
평화. 아, 토나가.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잔은 베레카라 그래요.
네. 베레카.
베레카는 축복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 잔을 마시게 되거든요.
음.
첫 번째 잔은 원액 그대로 마시고,
음.
음.
두 번째 잔은 거기다가 이제 이만큼 줄었잖아요.
네.
음.
거기다 다시 물을 부어요.
아, 약하게.
이렇게 약하게.
음.
또 세 번째 잔은 그 맛이 줄어서 또 물을 붓고, 이렇게 점점 약해지겠죠.
더 약하게. 네. 음.
이렇게 해서 세 잔을 마시거든요. 향을 한번 맡아보시고.
근데 일단 색상부터 엄청 와일드해요.
아.
그러니까 약간 흙탕물을 떠올리게 할 정도로 굉장히 진하고 와일드합니다, 아주.
네, 네. 네.
어, 어, 에티오피아, very good.
어떠세요?
아, 네. 약간 그 한약 먹는 것 같아요.
아, 좀 진하죠.
이게
네, 자,
음.
끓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약 다리듯이, 예, 그다음에 깊,
다리듯이 다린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지고 풀향 같은 것도
그렇죠.
네.
느껴지고 굉장히 그러니까 영어로 약간 grassy한 그런 느낌까지 느껴질 정도로 예, grassy.
음. Grassy. 네.
이제 볶는 것도 그러니까는 뭔가 오래 보관할 목적으로 이거 강하게 볶은 게 아니라 사실 아까 살짝 볶은 거니까 그래서, 그래서 더 이렇게 신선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평화, 평화.
물을 근데 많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다 따라내서 지금 뭐 그렇게 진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피스, 피스, 평화, 피스.
음.
네. 어, 좀 약간 색깔이 좀 옅어졌네요.
조금씩만. 예, 그렇죠. 예.
아, 어, 확실히.
음.
음, 좀 평화적으로 들어오네요.
<laughs> 그렇죠.
네. 아까 좀 많이 시-, 신맛이 많이 좀 강했는데, 요거는 약간 커피의 그 맛과 산미가 살짝 어우러진, 네, 정말 평화적이네요.
예.
음, 아주 라이트하네요.
오 대 오 딱 해가지고, 전 딱 토나.
근데 첫 잔,
저는, 저는 첫 잔. 네.
네.
또 베레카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베레카. 아, 이건 한석규 선배님도 못 드셨을 거예요.
아, <laughs> 한석규 씨 성대모사가 좀 있는데?
네.
목소리 좀 있는데? <laughs>
얘가 커피 먹고 싶다잖아요. 얘가 커피 먹고 싶다잖아요. 네? 얘가. 네.
How do you say uh, very nice in your language?
음. 삐돌라?
라마티톨라.
나마디돌라.
아, 라마티톨라.
나마디돌라. 아,
그 첫 잔의 여운을 두 번째 잔, 세 번째 잔으로 이렇게 확장시키면서 계속 여운을 즐길 수 있는 이 시스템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저는 체험을 하면서 정말 가깝게 느껴졌고, 그리고 음식도 맛있고, 음. 그래서 꼭 비행기 타보고 아프리카에 가보고 싶다, 이걸 느끼게 됐습니다.
겔레투마 리디아, 겔레투마 관장님, 겔레투마.
게르드마 리디아, 예, 게르드마 관장님.
<laughs>
예.
그 설명은 제가 더 많이 했는데.
네.
<laughs>
<laughs> 아유, 관장님도 너무 감사했고. 예.